그림과 같이 6인 정사각뿔이야. 다 6이라는 거야, 길이가. 예삼각형 OAB, OBC, OCD, ODA가 각각 내접하는 네 원의 밑면 ABC로의 정사영을 S1, S2, S3, S4 하자. 사실 이 모양은 다 똑같이 생겨야 돼. 왜냐면 이 정삼각형 안에 있는 뭐야? 내접원은 다 똑같기 때문에 4개를 그으면 모양이 다 똑같아야 되는데 헷갈리게 만들기 위한 거고.
네.
그치? 이 4개의 S1, S2, S3, S4로 둘러싸인 이 부분을 넓이를 구해서 AB를 구하여라. 이렇게 나오는 거지. 어렵지, 문제는. 그러면 그림 좀 확대시켜서 볼게. 원래 여기에 내접원이 이렇게 있다고 쳐보자. 그치?
네.
그럼 여기서 정사영을 딱 그릴게. 수직으로 그리면 여기 정확히 4등분이 될 거란 말이야. 그치?
네.
그러면 이 정사영은 바로 얘다, 얘대한데 원이 이렇게 가지기 때문에 이 원이 정사영이 될 것이고, 이거를 이해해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이 옆면부터 볼게요.
네.
정삼각형이니까 선생님 이등변 삼각형은 그리면 안 되고 모양이 지금 이등변 삼각형 해서 헷갈리게 만들려고 하는 거야. 정확히 판단해야 된다. 만약에 이렇게 내접원이 있을 거예요. 됐어요?
네.
지금 여기가 OBC에서 이 옆면을 보고 있는 거야. 밑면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됐지? 옆면을 보면 얘 넓이들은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똑같다. 이해돼 안 돼?
네.
돼? 그럼 얘를 우선 첫 번째는 얘 넓이가 다 똑같아. 그러면 얘를 이 각도가 코사인 세타로 다 곱해주기 때문에 이 넓이들도 다 코사인 세타가 같기 때문에 다 같다. 이해돼 안 돼?
됩니다.
그럼 이거를 우리는 이제 얘는 지금 정사각형이 아니지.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데 여기는 지금 이 길이가 더 긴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란 말이야. 그치? 이렇게.
네.
그치? 그래서 이런 식이 될 건데 이 넓이가 어떻다? 다 똑같아진다. 그 이유는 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 곱할 것이고, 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 곱할 것이고, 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 곱할 것이고, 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해가지고 이 넓이가 나오는데 이 넓이 값들이 다 같기 때문에 코사인 세타 어차피 다 똑같아요. 그쵸? 따라서 이 넓이도 같아진다. 이해돼 안 돼? 그러면 얘를 지금 4등분을 했는데 이 4개는 또 다 똑같아요. 이해가 돼 안 돼?
네. 네.
그러면 이거 하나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4를 하면 된다. 이해돼 안 돼?
됩니다.
문제는 그렇게 된다고 해. 그럼 얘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 얘가 다 똑같기 때문에 이 밑에 있는 삼각형, 이 삼각형에서 이 원을 빼준 다음에 나누기 3을 할 것이야. 이해가 될까 안 될까? 되지?
네, 돼요.
여기까지 구상을 다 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부터 뭐부터 구해볼까? 코사인 세타부터 구해보겠습니다. 이해되지?
코사인 세타는 지금 여기서 수직으로 내리고 여기를 보니까 이게 얼마야? 이거의 절반이네. 이해돼 안 돼?
네.
따라서 3이 돼. 이해돼?
네.
얘는 정사각형의 넓이니까 2분의 루트 3 a 6이지? 따라서 얼마가 돼?
네.
3 루트 3이 될 것이야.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3 루트 3분의 3 약분시켜주니까 루트 3분의 1, 3분의 루트 3.
네.
이해돼 안 돼? 됐어?
네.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쉽게 나오겠지. 코사인 세타 다 지울게 이제. 이 삼각형에 쭉 내렸을 때 여기 삼각형에 뭐라고? 이 넓이는 쉽게 나온다고요. 그 이유는 이 위에 있는 정사영 할게 지금 4분의 루트 3 a의 제곱이니까 36 해주면은 9 루트 3이 된다고. 이 넓이가 9 루트 3. 거기다가 얼마 곱하면 돼? 3분의 루트 3 곱하면 애가 나온다는 거야. 그치?
네.
곱하니까 9가 나오네. 이해되는데?
네.
9가 나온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두 번째는 이 원을 구해야 돼. 원, 원. 그치? 다 지울게. 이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9니까 수직으로 내리고 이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다? 전체 넓이가 9다. 그럼 S2를 구해보자고 해. S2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위에 있는 여기에서의 뭐해? 이 넓이를 알아야 돼. 거기다 코사인 세타만 구하면 되니까, 그치? 코사인 세타는 아까 3분의 루트 3, 그치? 그럼 이 원은 옆으로 갖고 갈게요. 정사각형을 그려준 다음에 일단 원을 쑥 그릴 건데, 그치? 우선 정삼각형이니까 문제는 더 쉬워졌어요. 그 이유는 이 원은 쭉 연결하면 2등분, 쭉 연결하면 2등분, 쭉 연결하면 2등분, 뭐가 돼버린 거야? 바로 G가 된다. 무게중심이 돼버린다. 이해가 된대? 그러면 여기 아까 높이가 3분의 루트 3이었어요. 그쵸?
네.
여기가 색깔 바꾸면 이 전체 길이가 3분의 루트 3이었는데 무게중심이니까 몇 대 몇으로? 2대 1로. 2대 1로 3분의 1 계산하면 R이 나오겠지? 얘를 3분의 1 곱해주니까 루트 3이 돼버린다. 이해될까 안 될까?
돼요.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고, 정삼각형일 때는 외심의 중심, 내심의 내심, 외심, 외접원의 중심, 내접원의 중심 뭐가 된다고 다? 무게중심이 된다고. 정삼각형 무게중심. 근데 일반 삼각형은 어떻게 구하냐면은 일반 삼각형 구하는 것까지 가르쳐주면은,
네.
그래서 지금 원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러면 중심을 그린 다음에 연결을 시켜 이렇게. 그럼 높이, 높이, 높이 된단 말이야, 그치?
네.
그러니까 여기가 6, 6, 6이니까 여기 R로 잡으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6 곱하기 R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3R. 얘도 3R, 얘도 3R. 총 몇 R? 9R. 아까 이 삼각형 넓이 얼마라 그랬지? 9 루트 3. 그래서 R은 루트 3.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고 무게중심으로 구할 수도 있고. 이해가 될까 안 될까? 그럼 여기가 얼마가 된다는 거야? 바로 반지름이 루트 3이기 때문에 3파이가 된다는 거. 넓이가. 그럼 여기 있는 이 원은 얼마가 된단 말이야? 3파이 곱하기 3분의 루트 3이니까 루트 3파이가 된다. 이해돼 안 돼?
네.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것은 지금 거의 다 구했어요. 예, 수직 내리면 지금 여기 넓이는 9고 여기에 루트 3이라 그랬어. 그러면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은 합은 얼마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9 빼기 루트 3파이 이렇게 된다. 그치?
예.
근데 이 세 개가 다 똑같다 그랬으니까 3으로 나눠주니까 이 한 부분의 넓이는 여기에 나누기 3 해서 3 빼기 3분의 루트 3파이 이렇게 된다고. 그치?
네.
마지막 과정. 그럼 얘들은 어떻다? 4개가 다 똑같다. 이 4개의 넓이는 곱하기 4 해주니까 12 마이너스 3분의 4 루트 3파이 이렇게 된다. 이해될까 안 될까? 그럼 이대로 정리시켜주면은 12 빼기 3분의 4 루트 3파이, 얘가 a 더하기 b 루트 3파이니까 a는 12가 될 것이고 b는 마이너스 3분의 4가 될 것이다. A, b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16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나왔지. 얘를 다시 정리하자면 어렵지?
네.
다시 정리하자면 A에서 수직으로 내리면 지금 이 4분 하는 이 삼각형 중에 하나가 얘의 뭐가 된다고? 정사영이 될 것이다. 그치? 그러면 지금 이 두 개 넓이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이 높이값, 높이랑 이 길이, 이 길이가 3이고 이 높이값 구해서 코사인 세타를 구할 수가 있다. 이해 안 돼?
네.
그래서 수직 내리고 삼각형 그려준 다음에 어차피 넓이 값을 구해야 되니까 이 넓이 n은 이 삼각형이 얼마야? 넓이는 그냥 나오네. 이것분의 어차피 정삼각형이니까 6, 6에 36 있다가 4조각 중에 하나니까 9 이렇게 나와버리네. 그치? 그 다음에 얘는 4분의 루트 3 하면 9 루트 3 넓이 값으로 해도 코사인 세타가 나온다고. 그치? 코사인 세타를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그쵸? 여기까지는 쉽게 구할 수 있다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것들이 옆면으로 봤을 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이 여기 하나, 둘, 세 개. 그림에서는 달라 보이지만 이 넓이가 어떻다? 같다. 왜? 원래 같았던 거에다가 코사인 세타 같은 곱수 곱하기 때문에 얘는 다 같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지. 이거 될까 안 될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내접원을 구하는 거였어. 내접원. 다시 한번 말하는데 이 내접원, 원래의 내접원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구해주면 애가 나오기 때문에 구할 때 어떻게 구한다? 정삼각형이다. 중심이 얼마가 된다? 바로 중심이 뭐가 된다고? 무게중심이 된다. 정삼각형일 때는 무게중심이고 여기가 3 루트 3이기 때문에 2대 1로 여기 1이 2대 1 중에서 1인 부분이 반지름이에요.
네.
반지름.
네.
그러니까 3분의 1 곱해주면 루트 3이 나온다. 여기 그럼 이 원의 넓이는 3파이다. 코사인 세타 곱하면 이 넓이 나온다. 전체에서 이 넓이 빼준 다음에 나누기 얼마라 하면 된다? 3을 하면 이게 나온다.
3.
이게 몇 개 있다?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다 똑같으니까 곱하기 얼마 해주면 된다? 4 해주고 답을 구하면 된다. 이해되죠?
네.